안녕하십니까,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 여러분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이 제가 제 주주분들한테 계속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이제 1차적으로 이제 지금 상승, 이제 한마디로 물량을 모은 구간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명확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증권사별 매매 동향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주주분들, 우리는 거래를 할 때 어떠한 증권사를 이용을 하는데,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키움증권을 이용을 해가지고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투자자분들도 뭐 우리나라에 되게 이렇게 수많은 이제 증권사들이 있거든요. 자, 이게 최근 20일 동안에 이제 누가 이렇게 물량을 많이 샀나 라를 볼 수 있는 부분이요. 자, 다올투자증권이라고 거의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지금 거의 뭐 익숙치 않은 증권사 중 하나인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화면 제가 조금만 더 키워드릴게요. 이렇게 키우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빨강색과 파랑색의 비율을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딱 보셔도 뭐가 더 많아요, 주주 여러분들? 확실히 지금 빨강색의 비율이 많죠. 자, 그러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여기가 10만 주 그냥 대략적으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빨간 거, 이게 많은 것만 한번 해볼게요. 주주 여러분들 얼마큼 도대체 물량을 갖고 있나. 자, 7만 주. 그 다음에 여기가 3만 5천. 3만 5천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여기 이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 7만 1천, 그냥 7만이라고 할게요, 대충. 자, 더하고 그 다음에 여기 18,000, 그냥 이것도 대략적으로 한 15,000 정도 하겠습니다. 자, 총 모은 물량이 29만 주예요, 주주 여러분들. 자, 근데 여기 매도도 있죠. 이거 한번 이제 빼볼게요, 주주 여러분들. 자, 49,000주 빼기 그냥 대충 5만 주. 자, 그 다음에 45,000주, 또 45,000주를 뺄게요. 45,000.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또 23,000주, 또 23,000주 이렇게 빼면 몇 주가 되나요, 대충? 한 17만 2천 주 정도 나오죠. 여기 밑에는 뭐 매도한 게 미미하니까. 그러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다올투자증권을 이용을 해서 물량을 모은 사람의 총 거래량이 17만 2천 주나 되는 거예요, 주주 여러분들. 여기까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제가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서 지금 17만 2천 주 정도의 매수 물량이 지금 들어왔다라는 부분인 거고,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매도가 나간 건 없는 거예요, 주주 여러분들. 자, 17만 2천 주가 평균적으로 단가를 한 6만 원대라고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얼마큼의 물량을 지금 도대체 들고 있냐? 자, 주주분들, 이 사람들은요, 지금 100억 원치에 대한 물량을 지금 쥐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여기에서 주가가 그냥 계속 떨어지게 냅둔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100억이라는 돈을 손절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게 지금 어마어마한 물량이에요. 우리 주주분들처럼 많이 사신 분들 한 1억 정도 사셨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보통 평균적으로는 한 3천만 원 정도도 많이 사시는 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을 지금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서 어떻게 만들겠어요? 한마디로 여기서 1차 물량을 모았으니 결국은 이후에 이 조정의 흐름이 끝나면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펌핑시켜야 된다라는 계산이 쓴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흔히 아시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을 한번 가보자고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 2020년도에 여기에서 대량적으로 한번 물량을 모으고 그 다음에 이 물량을 가지고 한번 exit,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흔한 과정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 23년도에 한 번에 또 물량을 모으고 그 다음에 이 초전도체 한 방으로 주가를 이런 식으로 또 한번 펌핑을 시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앞에서 물량을 모았다라는 게 핵심이다. 그러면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똑같이 지금 물량을 모은 거 아니냐라는 결론이에요, 주주 여러분들. 여기에서 물론 기술적 반등으로 끝나고 여기서 그냥 끝날 수도 있잖아요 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은 저는 어쩔 수 없이 우리 주주분들한테 그럼 매도하셔야죠 라고 밖에 할 말이 없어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근데 왜 주주분들은 계속 여기에서 손절은 안 하시면서 뭐 제가 말을 하면은 계속 어떻게든 부정적으로 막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하고 뭐 같이 저하고 죽어야죠. 뭐 방법이 없어요, 주주 여러분들. 근데 이거를 부정적이든 긍정적인 관점이든 이런 부분을 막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여기에서 물량들을 모았다라는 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리 주주분들께서 공감을 저는 좀 해주셨으면 안 되나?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까지 다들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주봉 상황에서는 거래량이 죽어가고 있는 구간이에요. 절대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지금 단기적으로는 돈이 안 들어올 수밖에 없는 위치다. 그러니까 지금 잠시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그냥 쉬어간다라는 생각만 좀 가져주시면 안 될까? 저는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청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좀 종목들을 많이 보여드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제가 주주분들한테 신뢰를 얻어야 되는데 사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미래를 제가 다녀오지 않는 한 저한테는 절대 신뢰를 쌓을 수가 없어요. 제가 그래서 세명전기라는 주식을 가지고 예시를 들어드리는 게 뭐냐면 얘도 분명히 물량을 모았다. 그죠? 그리고 6월 달에 또 한 번에 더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물량을 다 빠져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저는 그냥 여기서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타점의 신이라고 제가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에다 검색을 딱 하시면 이렇게 떠요. 이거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주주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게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한번 보자고요. 세명전기를 보시면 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6월 23일 날에 관심 종목으로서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이것도 못 믿겠다. 그럼 가서 영상 한번 보셔야죠, 주주 여러분들. 6월 23일 날 영상 업로드 해드렸어요. 자, 여기에 지금 가서 보시면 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5,800원 이하에서 제가 매수를 걸어달라고 문자까지 보내드렸습니다. 분명히 6월 21일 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주주분들한테 이 6월 21일 날 여기에요, 주주 여러분들. 근데 제가 여기서 문자를 보내드렸던 이유가 뭔데? 주가가 상승할까봐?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물량을 누군가가 모았다라는 걸 제가 찾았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캐치하고 나서 아, 이거 세명전기는 반드시 이 물량을 exit하기 위해서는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겠구나. 나는 이걸 기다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뿐입니다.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저의 경험상 지금은 이 물량을 가져간 사람이 모으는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주 여러분들한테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제가 1차 물량을 지금 모아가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던 부분인 거고, 제가 과거에 지금까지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도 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지금 구간에서 못 버티겠고 뭔가 급전이 필요하신 분들은 좀 당분간은 상황이 안 좋을 수 있으니 매도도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뿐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갑자기 어제처럼 급락이 나올지 이거는 못 맞춰요, 주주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현재의 상황을 가지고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상황이 어떤 식으로 예측을 하는 부분인 거지, 하루하루 주가가 내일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 어떻게 알겠습니까, 주주 여러분들. 이거를 맞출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 자체가 대단한 거예요, 그 사람들은요. 그게 바로 점쟁이 아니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의 내용이 정말로 신뢰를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지금 하는 얘기 꼭 집중을 꼭 해주세요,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은 주가가 지금 떨어진다고 해서 여기에 계속 추가 매수하시는 거는 좀 기다려 주셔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저는 주주분들, 제가 우리 주주분들의 얼굴도 본 적이 없고 한 번도 어떻게 우리가 만난 적도 없어요. 근데 그러신 분들한테 제가 왜 추가 매수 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이 마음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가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이제 좀 어떻게 보면 매수 시점을 좀 잡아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별도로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타점의 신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여기에 텔레그램 주소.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들어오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포스코인터내셔널 영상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클릭을 딱 하시면 제가 여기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이렇게 주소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주소를 이렇게 댓글까지 제가 달아놨거든요, 주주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댓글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제가 좀 이따가 포스코인터내셔널 영상을 올려드릴 때도 똑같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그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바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 저한테 여기 채널 입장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주주 여러분들을 승인을 해드릴 건데 한 가지 조건이 좀 있습니다. 입장이라고 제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꼭 입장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고 저한테 닉네임도 좀 알려주세요. 텔레그램에 들어가면 닉네임이 꼭 나오거든요. 그래서 닉네임이 있어야지 제가 승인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도 입장 요청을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는데 제가 지금 승인을 못 해드려요. 주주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시면은 지금도 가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저한테 한번 보세요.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게 뭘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이분 보세요. 이거 지금 영어로 저한테 이렇게 보내시고 나서 승인해달라고 하면 제가 승인을 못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디 꼭 확인하셔가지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주주 여러분들 승인 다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꼭 저한테 닉네임하고 그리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저한테 꼭 문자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1차 상승 구간이구나 해서 2차 상승 구간까지만 저하고 같이 좀 기다려 주시고 제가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관심 종목들도 계속 꾸준하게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은 텔레그램으로 볼 수도 있으시고요. 방금 전에 여기 저희 타점의 신 채널 있잖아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재생 목록이라는 곳에 들어가시면은 또 제가 관심 종목들을 쫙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심 종목들은 매일 오후 4시 15분에 올라가니까요. 꼭 같이 한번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 여러분들 지금 1차 상승인 구간 좀 믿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절대로 지금 추가 매수 하시지 마세요. 추가 매수는 돈이 들어오는 거 확실히 확인하고 그리고 먼저 하락이 지금은 멈춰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그 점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